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이천이십일 년도 제삼 회 두 번째 과목이죠. 단위조작 및 화공양론 기출문제를 풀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에 나온 문제를 보시면 판데르발스 상태 방정식이 나와 있어요. 그런데 기존에 나왔던 거하고 조금 다른 형태의 문제가 나왔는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판데르발스식은 우리가 P 플러스 V제곱분의 N제곱 A V 빼기 엔비는 엔알티. 자, 이렇게도 표현이 되고 N이 일 몰일 때는 조금 더 간단하게 간단하게 이렇게 표현이 되죠. 그래서 요 식을 우리가 P는 V 이런 형태로 나타내주면 요거를 나눠줄게요. 그러면 V 마이너스 B분의 알티가 되겠고 얘도 넘겨주면 마이너스 V제곱분의 A 이런 형태가 될 거라고요. 그러면 얘네들을 그림을 그려보면 티씨에서 이런 형태가 나타나요. 이 얘기는 뭐냐면 이 그래프는 중요한 게 아니라 이렇게 변곡되는 지점이 생기더란 얘기예요. 티씨에서 임계 온도에서 이런 형태를 나타내 주거든요. 그러면 변곡이 일어날 때는 어떤 수학적인 관계를 나타내 주느냐? 이거는 뭐 우리가 그 고등학교 미분에 아마 나올 거예요. 그 내용이. 근데 갖다 쓰면 돼요, 그냥. 굳이 우리가 수학자들이 증명해 놓은 거를 이렇게 이용하면 되지 우리가 다시 증명할 필요는 없으니까. 자, 이렇게 한 번 미분한 것도 영이고 두 번 미분한 것도 영이다. 그러면 이거를 이 식을 한 번 미분하고 이꼴 영, 그 다음에 또 한 번 미분하고 이꼴 영, 이렇게 해서 계산하시면 돼요. 그런데 귀찮으니까 우리가 그냥 차라리 외워버립시다. 그래서 A는 삼 피씨 브이씨의 제곱, B는 삼분의 일 브이씨 이렇게 나타내 줄 수가 있고요. 얘는 육십사분의 이십칠 알제곱 티씨의 제곱, 그 다음에 피씨, 그 다음에 얘는 팔분의 일 피씨분의 알티씨. 자, 이렇게 해서 A와 B의 식을 그냥 이렇게 외워버리는 게 편할 것 같습니다. 이번에 나왔다는 거는 다음에도 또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냥 조금 외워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죠. 자, 틀린 거를 고르래요. 그러면 이제 한번 바꿔볼게요. 어, 일단 피씨를 볼 건데 B도 들어가 있고 A도 들어가 있네요. 그죠? 그러면 요걸 갖고 얘기를 해보면 피씨는 삼 브이씨의 제곱분의 A 이렇게 돼요. 그죠? 그럼 여기서 브이씨는 삼 비가 되니까 얘는 어떻게 된다? 제곱이면 구 비의 제곱이 되죠. 그럼 삼, 구, 이십칠 비의 제곱분의 A. 맞죠? 피씨.
자, 맞네요. 그 다음에 두 번째 거를 보시면 티씨를 구할 건데 여기도 역시 A, B가 들어갔다는 얘기는 두 개를 다 이용을 하란 얘기죠. 그러면 이제 큰 애 요거 요거 요걸 가지고 얘기를 해볼게요. 자, A는 이십칠, 육십사, 피씨분의 알제곱, 티씨의 제곱인데 B를 넣기 위해서 이 B를 넣기 위해서 왜냐면 요거 두 개 갖고 한 게 요거니까 요거 두 개 갖고 이제 해봐야 되겠죠. 그러면 요 B의 형태로 한번 바꿔보기 위해서 좀 형태를 알티씨 이렇게 표현을 해볼게요. 형태를 약간 바꿨죠. 그죠? 자, 그러면 어떻게 된다? 팔 피씨분의 알티씨가 뭐를 의미한다? B죠, B. 그래서 요 값이 팔분의 이십칠 B 알티씨 요게 뭐가 된다? A가 되는 거죠. 지금 여기서 티씨를 구해보시면 음, 팔 비 알분의 아니지, 바뀌었죠. 요거니까 요걸 나타내 주는 거죠. 그러면 팔 에이분의 이십칠 비 알 이런 형태가 되겠네요. 그죠? 어때요? 맞죠? 어, 맞아요. 그 다음에 이번에는 A를 알제곱 티씨로 나타내야 된대요. A를 알제곱 티씨로 나타내 줄 수 있는 방법이 없죠, 지금. 그러면은 육십사 피씨 그 다음에 티씨가 하나 없어져야 되는데 어떠한 뭐 B도 이용하지 않고 A로만 가지고는 이거를 백날 해봐야 나타내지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안 된다라는 거고, 자, 사 번에 B는 팔 피씨분의 알티 이렇게 돼 있죠. 요거예요, 바로. 그죠? 요건 바로 맞네요. 그래서 틀린 건 몇 번이다? 삼 번이 되겠습니다. B가 들어가게끔은 표현이 되겠죠. 요런 형태로 바꿔가지고. 그렇지만 저 형태는 안 되죠. 요 형태, 요 형태에서 이제 A는 어떻게 돼, 어떻게 이렇게 되겠죠. 자, 그 다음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일한 압력에서 어떤 물질의 온도가 dew point보다 높은 상태다. 자, dew point가 뭔 줄 알아야 된다는 얘기죠. 그러면 dew point라는 것은 우리가 흔한 말로 이슬점 이렇게 얘기를 하죠. 이슬점이 그럼 뭐예요? 이슬점. 이슬점이라는 것은 음, 공기 중에 수증기가 들어있죠. 이 수증기를요, 물방울로 응축시킬 때 온도, 응축되는 온도, 이게 이슬점이에요. 그러니까 수증기가 물로 액화되는 그때 온도, 응축시키는 온도거든요. 그러니까 이 이슬점보다 높은 온도를 유지하려면 어떻게 돼요? 수증기보다 과열 상태의 수증기를 유지를 하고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답은 뭐가 된다? 과열이 되겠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 다음 문제를 보시면 이십 리터 per min의 물이 그림과 같은 원관에 흐를 때 A 지점에서 요구되는 압력을 구하여라. 킬로파스칼로 구하여라 그랬어요. 자, 킬로파스칼. 어, 우리가 기계적인 에너지 수지식 보통 어떻게 표현을 하냐면 유원의 제곱. 요거는 펌프가 하는 일이죠. 이 지씨를 안 넣으려고요. 보통은 이제 지씨를 넣어서 풀 때도 많잖아요. 근데 단위를 보니까 파스칼이라는 단위, 키로는 있지만 이제 키로가 중요한 게 아니라, 아, 물론 중요하지만 파스칼이라는 단위가 뭐예요? 뉴튼 per 제곱미터를 의미하죠. 그래서 그걸로 해주려면 여기를 뭘로 해주면 돼요? 줄로 해줘야 돼요. 줄로. 그래서 우리가 요걸로 해주면 줄 per 킬로그램이라는 단위가 나오잖아요. 그래서 그걸로 다 맞춰줄게요. G, 제트 투, 제트 원 플러스 로분의 피 투 빼기 피 원 플러스 시그마 F. 자, 이렇게 일반식을 먼저 쓰고요. 이거 굉장히 중요한 식이에요. 매번 출제되는 식이죠. 그 다음에 뭐라 그랬냐면 마찰 손실을 무시한대요. 자, 요, 아유 고맙죠? 없어졌어. 자, 그림을 보시면 펌프가 있나요? 펌프가 없어요. 펌프가 하는 일도 없어. 이렇게 간략화가 됐어요. 그죠? 근데 이제 우리가 원하는 건 뭐냐면 A 지점에서 요구되는 압력을 구하래요. A 지점이 어디냐면 여기가 A 지점이에요. 여기가 B 지점이고 지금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얘를 옮길게요. 간단하게 피 원 빼기 피 투 per rho. 자, 얘를 옮기니까 투 원이 원, 투로 바뀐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유투의 제곱 빼기 유원의 제곱 per 이. 자, 이런 형태가 되겠죠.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유속을 구해야 돼요. 유속은 A분의 Q 이렇게 구하죠. 자, 그러면 유원을 구해볼게요. 유원은 지금 이십 리터 per min이니까 요것도 바꿔줄게요. 단위를. 자, 천 리터가 일 세제곱미터가 되겠고 일 분이 육십 세크가 되겠죠. 그죠? 이렇게 바꿔주고 그 다음에 면적은 사분의 파이 곱하기 지금 보시면 얘가 영 점 오 센티미터예요. 영 점 오 센티미터라는 건 영 점 영영오 미터란 얘기죠. 자, 이렇게 해서 계산을 해주시면 돼요. 그랬더니 얼마가 나오냐면 유원이 십칠 미터 per sec가 나온대요. 자, 그러면 유투도 알아야 되겠죠. 유투도 알아야 돼요. 그러면은 유투는 에이투분의 Q 이렇게 해도 돼요. 이렇게 해도 물론 되는데 우리 요 식을 한번 이용해 봅시다. 유원 에이원은 유투 에이투 또는 유원 디원의 제곱은 유투 디투의 제곱 이렇게 해서 얘기를 해보면, 자, 여기서 어, 십칠 곱하기 영 점 영영오의 제곱은 유투 곱하기, 자, 쟤는 얼마냐면 일 센티미터래요. 여기가 일 센티미터 관. 그러면 어떻게 돼요? 일 센티미터니까 영 점 영일이죠. 영 점 영일의 제곱 이렇게 되겠네요. 여기서 유투를 구해보시면 사 점 이오, 사 점 이오 미터 per sec 이렇게 나온답니다. 사 점 이오. 자, 그러면 다 됐네요. 자, 여기서 뭐가 흐르냐면 물이 흐른답니다. 물이. 그러면 rho가 얼마예요? 밀도가 천 킬로그램 per 세제곱미터죠. 물의 밀도 일 그램 per 세제곱센티미터 혹은 천 킬로그램 per 세제곱미터가 돼요. 그 다음에 이제 피원은 모르는 거고, 자, 피투가 지금 얼마냐면 일 에이티엠으로 나왔어요. 그럼 아까 뭐라 그랬죠? 줄이라는 여기 단위가 요거 하나하나 단위가 다 뭐다? 단위가 줄 per 킬로그램이라는 단위이기 때문에 줄이라는 걸로 맞추기 위해서는 압력을 파스칼로 맞춰야 되겠죠. 파스칼이라는 게 뉴턴 per 제곱미터를 의미하니까 요걸로 맞춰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 그래서 일 기압은 얼마죠? 백일 점 삼 킬로파스칼이에요. 근데 백일 점 삼 킬로파스칼 넣으면 안 돼요. 그럼 여기를 다 킬로줄로 맞춰줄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복잡해져요. 그러니까 이거 곱하기 십의 삼 승 파스칼로 바꿔주면 돼요. 파스칼. 요게 바로 뉴턴 per 제곱미터라는 단위다라는 거죠. 이거는 이분의, 자, 얘가 얼마였냐면 사 점 이오의 제곱 빼기 십칠의 제곱 플러스 G는 구 점 팔이고 요게 얼마예요? 지투 빼기 지원이 여기서부터 지투 빼기 지원 하니까 이거죠? 오십 미터가 되네요. 오십 미터. 그래서 요거를 계산해보면 얼마가 나오냐면 삼오사 점 오삼, 삼오사 점 오삼이 나온대요. 자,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 곱하기 천, 삼오사 점 오삼 곱하기 천 더하기 이거 이렇게 되죠. 여기서 피원을 구해보시면 얼마가 나오냐면, 자, 파스칼이 나온답니다. 뉴턴 per 제곱미터 이렇게 나온대요. 근데 문제에서 뭐라 그랬다? 킬로파스칼은 얼마냐 그랬죠. 그러면 요거를 바꿔줘야 되겠죠. 자, 그러면 사오오 점 팔 킬로파스칼 이렇게 되겠네요. 답은 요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답은 반올림에서 삼 번이 되는 거죠. 자, 그 다음 문제.